침묵하지만 열렬한 팬에서 기적까지. 김호중 팬카페의 마법 같은 모금 활동 공개. 놀라운 커뮤니티 파워와 열정을 파헤치다. 연말이면 사람들은 저마다 따뜻한 소식을 기다리지만 올해 가장 많은 사람을 감동시킨 뉴스는 뜻밖에도 팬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팬 활동이 아닌 사회 전체가 주목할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선행의 물결이었습니다. 김호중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가 단 5일 동안 보호 종료 청소년을 위해 모금한 금액은 무려 5억 원이 넘습니다. 계좌 이체만으로 이루어진 모금이라는 사실은 더욱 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이 거대한 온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왜 김호중과 그의 팬들은 이렇게 많은 선행을 하는가? 이 질문의 답은 김호중이라는 한 사람의 존재에서 출발합니다. 김호중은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테너 음성으로 대중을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진심 어린 태도로 사람들을 따뜻하게 감싸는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고 그의 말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줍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종종 사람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그의 삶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신념입니다. 이런 진심은 대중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어느 순간 그의 팬들은 좋아하는 가수를 닮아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마음이 지금의 트바로티를 만든 것입니다. 트바로티 팬덤은 특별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소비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김호중이라는 한 인간이 가진 마음가짐과 가치관을 함께 공유하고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성실함, 감사함, 정직함 그리고 나눔의 정신을 사랑했고 그 사랑은 결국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팬덤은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려 왔습니다. 이번 5억 기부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트바로티는 그동안 꾸준히 기부와 봉사를 이어온 팬덤으로 유명합니다. 가수가 어려운 이웃을 돕는 순간 팬들도 덩달아 움직였고 가수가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면 팬들 역시 그 메시지에 맞는 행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선행하는 팬덤이라는 정체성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번 기부금은 계좌 이체로만 이루어진 모금이었기에 불편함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팬들의 자부심을 자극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번거롭고 시간이 드는 과정에서도 팬들은 직접 송금했고 주변 팬들에게 참여를 독려하며 짧은 기간 동안 놀라운 금액을 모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상업적 시스템도 존재하지 않았고 누구에게 강요된 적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부는 더욱 값지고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보호 종료 청소년은 어린 시절 보호시설에서 생활하다 만 18세가 되면 홀로 세상에 나아가야 하는 청소년들입니다. 이들은 주거 문제, 교육 기회 부족, 경제적 어려움 등 수많은 현실적 장애물을 동시에 맞닥뜨립니다. 김호중 팬덤은 이들의 현실을 깊이 이해했고 이번 기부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이벤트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실제적 도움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모금은 더욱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 금액은 청소년들의 자립을 위한 주거 안정 지원 교육 프로그램 참여, 자립준비금 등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호중 팬덤의 기부는 단순한 좋은 일이 아니라 미래를 열어주는 희망의 에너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팬들은 이번 기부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선행은 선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김호중의 마음을 담고 싶어요. 그래서 좋은 일을 함께합니다. 그 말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팬덤의 수많은 선행 기록이 이미 그 진심을 증명합니다. 김호중이라는 가수는 음악으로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지만 더 큰 감동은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서 나옵니다. 그는 성공 이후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고 대중 앞에서 늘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깊고 넓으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그의 태도는 사람을 따르게 하는 힘을 지녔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닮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그 마음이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5억 기부는 겉보기에 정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팬들은 이미 다음 기부, 다음 봉사, 다음 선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기부를 이벤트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문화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번 기부는 하나의 작품이자 하나의 증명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김호중과 그의 팬덤을 보며 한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선한 사람 곁에는 또 다른 선한 사람이 모이고 그 마음들이 모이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된다. 이 겨울 가장 따뜻한 이름이 누군가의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으로 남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호중은 목소리로 세상을 울리고 팬들은 행동으로 세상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동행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선행은 단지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사랑의 서막입니다. 연말이면 사람들은 저마다 따뜻한 소식을 기다리지만 올해 가장 많은 사람을 감동시킨 뉴스는 뜻밖에도 팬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팬 활동이 아닌 사회 전체가 주목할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선행의 물결이었습니다. 김호중 공식 팬카페 별표 별표 트바로티 별표 별표가 단 5일 동안 보호 종료 청소년을 위해 모금한 금액은 무려 5억 원이 넘습니다.
계좌 이체만으로 이루어진 모금이라는 사실은 더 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이 거대한 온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왜 김호중과 그의 팬들은 이렇게 많은 선행을 하는가? 이 질문의 답은 김호중이라는 한 사람의 존재에서 출발합니다. 김호중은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테너 음성으로 대중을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진심 어린 태도로 사람들을 따뜻하게 감싸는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의 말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줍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종종 별표 별표 사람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 별표 별표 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그의 삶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신념입니다. 이런 진심은 대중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어느 순간 그의 팬들은 좋아하는 가수를 닮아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마음이 지금의 트바로티를 만든 것입니다. 트바로티 팬덤의 특별함, 공유된 가치관의 힘. 트바로티 팬덤은 특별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소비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김호중이라는 한 인간이 가진 마음가짐과 가치관을 함께 공유하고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성실함, 감사함, 정직함, 그리고 나눔의 정신을 사랑했고 그 사랑은 결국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팬덤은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려 왔습니다. 이번 5억 기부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트바로티는 그동안 꾸준히 기부와 봉사를 이어온 팬덤으로 유명합니다. 가수가 어려운 이웃을 돕는 순간 팬들도 덩달아 움직였고 가수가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면 팬들 역시 그 메시지에 맞는 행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선행하는 팬덤이라는 정체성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번 기부금은 계좌 이체로만 이루어진 모금이었기에 불편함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팬들의 자부심을 자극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번거롭고 시간이 드는 과정에서도 팬들은 직접 송금했고 주변 팬들에게 참여를 독려하며 짧은 기간 동안 놀라운 금액을 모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상업적 시스템도 존재하지 않았고 누구에게 강요된 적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발적이었기에 이 기부는 더욱 값지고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희망의 에너지, 보호 종료 청소년들을 위한 실질적 지원.
보호 종료 청소년은 어린 시절 보호시설에서 생활하다 만 18세가 되면 홀로 세상에 나아가야 하는 청소년들입니다. 이들은 주거 문제, 교육 기회 부족, 경제적 어려움 등 수많은 현실적 장애물을 동시에 맞닥뜨립니다. 김호중 팬덤은 이들의 현실을 깊이 이해했고 이번 기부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이벤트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실제적 도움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모금은 더욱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 금액은 청소년들의 자립을 위한 주거 안정 지원, 교육 프로그램 참여, 자립준비금 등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호중 팬덤의 기부는 단순한 좋은 일이 아니라 미래를 열어주는 희망의 에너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팬들은 이번 기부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선행은 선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김호중의 마음을 담고 싶어요. 그래서 좋은 일을 함께합니다. 그 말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팬덤의 수많은 선행 기록이 이미 그 진심을 증명합니다. 김호중이라는 가수는 음악으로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지만 더 큰 감동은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서 나옵니다. 그는 성공 이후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고 대중 앞에서 늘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깊고 넓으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그의 태도는 사람을 따르게 하는 힘을 지녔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닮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그 마음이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5억 기부는 겉보기에 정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팬들은 이미 다음 기부, 다음 봉사, 다음 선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기부를 이벤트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문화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번 기부는 하나의 작품이자 하나의 증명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김호중과 그의 팬덤을 보며 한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선한 사람 곁에는 또 다른 선한 사람이 모이고 그 마음들이 모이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된다. 이 겨울 가장 따뜻한 이름이 누군가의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으로 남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호중은 목소리로 세상을 울리고 팬들은 행동으로 세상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동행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선행은 단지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사랑의 서막입니다. 선행을 습관으로.
트바로티 문화의 지속 가능성. 이렇듯 김호중과 그의 팬덤이 만들어내는 선행의 흐름은 단순한 기부 활동을 넘어 한 사회가 지향해야 할 가치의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들의 선행이 특별한 계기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김호중을 좋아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선한 사람이 되고 싶어진 겁니다. 이 말 속에는 억지나 과장이 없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닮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이 행동을 변화시키는 힘을 팬들은 직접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지만 김호중의 음악은 그 이상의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노래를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그의 무대를 보고 울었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그의 인터뷰 한 구절에 마음이 따뜻해졌다는 이유만으로 팬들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고 더 나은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싶어졌습니다. 이 변화는 팬으로서의 의무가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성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트바로티 팬덤의 선행은 단발적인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따뜻함의 움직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서 진행된 기부 프로젝트 이후 팬덤 내부에서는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한 번의 기부가 끝났음에도 팬들의 활동은 멈추지 않았고 오히려 다음에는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많은 팬들이 스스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선행을 찾기 시작했으며 지역사회에서 소규모 봉사활동을 조직하거나 개인적인 기부를 이어가는 팬들도 늘어났습니다. 어떤 이는 별표 별표 이제는 김호중이 아닌 우리 각자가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야 한다 별표 별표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이 팬덤에 속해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김호중의 존재는 팬들에게 단순한 영웅이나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이 일상을 살아가는 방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인생의 기준점이자 마음의 길잡이 같은 존재입니다. 성실함, 겸손함, 그리고 누구에게나 친절을 잃지 않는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 감동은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가수의 마음이 팬들에게 전달되고 팬들의 마음이 다시 세상에 전달되는 구조는 쉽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서로를 응원하고 신뢰하며 쌓아온 결과이자 김호중과 팬덤이 함께 만든 특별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무엇보다 눈여겨볼 점은 이 선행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확신이 팬덤 내부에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기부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별표 별표 이제 진짜 시작 별표 별표이라고 말합니다. 이번 기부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선행의 첫 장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미 향후 기부 방향, 지원 대상, 지속 가능한 나눔 구조를 고민하고 있으며 많은 팬들과 대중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호중은 늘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마음이 다른 누군가에게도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거창하지 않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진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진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호중과 트바로티의 선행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며 누군가를 돕는 과정이 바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 팬덤을 기부를 잘하는 팬덤이 아니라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을 문화로 만든 팬덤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들이 앞으로 펼쳐낼 수많은 이야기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선행의 기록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김호중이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밝힌다면 팬들은 행동으로 세상 한 구석을 환하게 비춥니다. 그리고 이 따뜻한 빛은 앞으로 더 멀리, 더 깊이 퍼져나갈 것입니다. 김호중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가 단 5일 만에 보호 종료 청소년을 위해 5억 원이 넘는 금액을 모금한 사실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는 이 모금이 계좌 이체만으로 이루어진 순도 100%의 자발적 선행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상업적인 시스템이나 편리한 결제 플랫폼 없이 오직 팬들의 순수한 의지와 자부심만으로 불편함을 감수하며 직접 참여하여 성금을 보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번거롭고 시간이 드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금액을 모을 수 있었다는 것은 팬덤 내부의 별표 별표 선행은 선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행동 별표 별표이라는 문화가 얼마나 깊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계좌 이체라는 방식은 모금 과정의 투명성과 팬들의 개별적인 진심을 부각시키며 이 기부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이벤트가 아니라 별표 별표 가치와 신념을 공유하는 공동체의 강력한 실천 별표 별표임을 대내외에 선언한 것입니다. 125번째 장면, 선행하는 팬덤의 정체성, 김호중의 마음을 담는 그릇. 트바로티 팬덤이 특별한 이유는 그들이 김호중의 노래를 소비하는 별표 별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김호중이라는 한 인간이 가진 마음가짐과 가치관을 함께 공유하고 실천하는 공동체 별표 별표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이 사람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신념을 삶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성실함, 감사함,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좋아하는 가수를 닮고 싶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우리는 김호중의 마음을 담고 싶어요.
그래서 좋은 일을 함께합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이는 선행이 그들에게 별표 별표 자신들의 문화이자 김호중의 진심을 세상에 전달하는 매개체 별표 별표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의 환원 구조 별표 별표는 트바로티를 노래를 잘 듣는 팬덤이 아니라 별표 별표 세상의 선한 움직임을 만드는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126번째 장면, 보호 종료 청소년 지원의 의미, 미래를 열어주는 희망의 에너지. 이번 5억 원 기부가 보호 종료 청소년을 대상으로 했다는 점은 단순한 온정적 선행을 넘어 별표 별표 실질적인 사회 문제 해결 별표 별표에 기여하려는 트바로티의 깊은 고민을 보여줍니다. 만 18세에 홀로 세상에 나아가야 하는 청소년들의 주거 불안정, 교육 기회 부족, 경제적 어려움 등의 현실적인 장애물을 팬덤은 깊이 이해했습니다. 따라서 이 기부는 단순히 돈을 주는 일이 아니라 별표 별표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자립 기반 별표 별표를 마련해주는 희망의 에너지가 됩니다. 주거 안정 지원, 교육 프로그램 참여, 자립준비금 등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사용될 예정이라는 사실은 팬덤의 선행이 단발적인 이벤트가 아닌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팬덤 활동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127번째 장면, 선행의 내재화. 선택이 아닌 성장으로서의 문화. 트바로티 팬덤 내부에서는 별표 별표 선행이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문화 별표 별표로 자리 잡았다는 흥미로운 현상이 관찰됩니다. 기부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도 팬들의 활동은 멈추지 않고 오히려 별표 별표 다음에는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별표 별표를 고민하며 소규모 지역 봉사 활동을 조직하거나 개인적인 기부를 이어가는 팬들이 늘어났습니다. 별표 별표 선한 일을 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김호중을 좋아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선한 사람이 되고 싶어진 겁니다. 별표 별표라는 팬의 고백은 김호중의 음악과 태도가 팬들에게 별표 별표 사람으로서의 성장을 위한 긍정적인 기준점과 길잡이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즉, 선행은 팬으로서의 의무가 아닌 개인의 성장에 가까운 자발적인 동기에서 비롯되며 이러한 내재화된 선행 문화는 트바로티의 활동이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128번째 장면, 아름다운 동행의 지속성, 기록을 넘어선 사랑의 성막. 김호중과 트바로티의 선행은 단순히 한 가수의 기록이나 팬덤의 선행 실적이 아니라 별표 별표 선한 사람 곁에는 또 다른 선한 사람이 모이고 그 마음들이 모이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된다. 별표 별표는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김호중이 목소리로 세상을 울린다면 팬들은 행동으로 세상 한 구석을 밝히는 이 순환 구조는 오랜 시간 서로를 응원하고 신뢰하며 쌓아온 특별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팬덤 내부에서는 이번 기부를 별표 별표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선행의 첫 장 별표 별표이라고 여기며 지속가능한 나눔 구조와 대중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선행은 의무가 아닌 기쁨이며 누군가를 돕는 과정이 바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는 깨달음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더 멀리, 더 깊이 사랑의 성막을 펼쳐나갈 것입니다.